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라포입니다. 자, 조금 늦었어요. 늦었는데 이번에는 패치 노트를 살짝 바꿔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자, 저번에는 그냥 공지사항만 읽어드렸죠. 근데 요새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 2020 슈퍼 세일을 한다고 합니다. 자, SA 블랙 위크. 자, 이런 아이템들을 캐시 판매한다고 하고, 뭐 200원 보급 상자에서는 최대 흑돼지 캐릭터 세트 영구제까지 걸리고요. 200원이죠. 자, 그리고 댄싱 캐릭터 상자에서는 뭐 댄싱, 청막, 흑룡, 흑사 300일, 360일까지 영구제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흑룡 보급 상자 등등등등등등 하면서 대화포인 상자 2는 뭐 1+1이고요. 뭐 닉병 같은 것도 1+1으로 파는 2020 SA 블랙 위크가 첫 번째 업데이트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 버닝 핫타임 이벤트. 자, 일주일 동안 또 진행되는 버닝 핫타임 이벤트에서 13일 일요일에는 있지 멀티 카운트가 1시간을 채우면 준다고 합니다. 이번엔 조금 해잔데? 오. 자, 아무튼 세 번째는 토너먼트 개선이 되고요. 팀이 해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예약 취소를 제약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자, 그리고 플리마켓 신규 거래 물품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뭐가 풀렸는지 나와있죠? 자, 잠시 여러분들 캡처 찰칵 하시고요. 이렇게 풀린 걸로 아시면 됩니다. 자, 12월 31일자로 통합 경험치와 시즌 계급 경험치가 삭제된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예, 이거 꼭 빨리 사용하셔서 특대를 못 찍으신 분들은 찍으시기 바랍니다. 자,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플리클럽 판매 종료됐고요. 나이프 가드 삭제됐고 추석 체크 이벤트 등등이 삭제됐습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지 멀티 카운트 한 개 주는 것만으로도 이번 핫타임 이벤트는 매우 만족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뭐다? 돈 쓴이다. 지르실 분만 지르세요. 그러면 끝.